예, 안녕하십니까. 남동구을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로 등록한 김지호 TV의 김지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 현안에 대해서 우리 지역에서 전 남동구 구의 의장을 하시고 지금은 인천광역시당의 서민복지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민수 의장과 함께 우리 지역 현안을 좀 토의하도록 또는 의견을 좀 여쭈어보도록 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한민수 의장님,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예, 예, 후보님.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 인천광역시에 여러 구가 있습니다. 특히 남동구의 인구가 제가 알기로는 부평구 다음에 남동구의 55만을 거의 지금 육박하고 있는 우리 지역구에 어떻게 보니까 그 여성들을 위한 공간이 전혀 좀 없는 것 같아서요. 즉 말하면은 여성회관이라는 것 자체가 남동구는 지금 전혀 없는 걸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우리 지역의 현안으로 봐서는 적실히 필요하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 많은 여성분들이 나오셔서 같이 여가 활동이라든지 또 배움의 터전, 또 소통하는 자리, 이런 것이 좀 적실히 필요한데 아직 지금 남동구에는 여성회관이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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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의장님 생각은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말씀 좀 해주시죠.
그, 네, 남동구에는 그 서창 2지구에 문화부지라는 그 부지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지금 남동구에서 매입을 했는데 아마 그 자리에다가 지하에는 뭐 수영장, 또 이제 건물 1층, 2층 내는 여성회관을 지으면 서창 2동 주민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남동구 전체 구민들이 아마 굉장히 좋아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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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 그러냐면 지금 남동구 주민들이 문화를 누리려면 송도나 이런 데로 가야 하는데 이런 부분에는 남동구도 여성회관이 하나 있어야 되고 또 문화부지 활용도 좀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네. 예. 예.
지금 토지는 아마 남동구에서 매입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 이제 그 땅은 지금 서창 그 2단지 지역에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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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지구, 2지구에.
예, 예, 서창 2지구에 지금은 서창 2동이라고 합니다. 그 지역에 있습니다.
예, 2동, 예, 예, 있는데, 그러면은, 저희들이, 우리 남동구 구민, 또 특히 여성을 위한, 서창 2지구에 가지고 있는 그 땅에 여성회관을 건립하는 문제를 저 역시 적극 검토를 해서 보다 나은 남동의 삶에 활력소를 들어줄 수 있고 또 그분들이 그곳에 오셔서 같이 운동도 하면서 지역의 여러 문제들을 같이 토의하고 또 토론하면서 미래 지향적인 남동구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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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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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후보님 말씀하신 대로 서창 2지구에 있는 문제뿐이 아니라 남동구 전체를 봐서도 그렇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네. 예.
그런데 그 공사를 하려면 그게 뭐 300억, 400억 들어가기 때문에 구비 갖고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네. 아, 예, 예.
그래서 후보님이 국회의원 되신다고 하면 그 중앙정부에서 꼭 돈을 좀 갖고 오셔서 수용자 심사도 맞춰야 의정을 다 해야 되지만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네. 예, 예, 예,
그게 구민을 진정으로 위하는 길이라고 봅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좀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 자신도 남동구에 오래 거주하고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점인데, 왜 남동구가 여성회관이 없을까? 저희들이 이 원도심권에 있는 우리 주민들, 물론 이제 저희 지역 중에서도 서창지구는 신도시에 속하고 있습니다만은 남동구 구민도 인천의 시민으로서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충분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꼭 제가 제 지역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 역시 국회에 입성을 하면 우리 남동구 여성들을 위한 충분한 예산 확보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그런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남동구는 보면 그 국회의원 선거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는 이제 8년간 의원 생활을 했고 또 2년간 의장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국회의원 후보라고 내려오면 보면 아마 여기 사는 사람을 공천을 안 해줍니다. 중앙당에서 이렇게 내려꽂는데 이 사람들이 떨어지면 그냥 가버려요.
네,
또 당선이 되면 4년 하고 가고 이러다 보니까 연속성 같은 게 좀 떨어지고 그 진정으로 구민을 위한 거 이런 건 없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아마 남동구에서 제가 알기로 김지호 후보님은 그 보일러 쪽만 뭐 진짜 일생을 밝다고 할 정도로 한 일만 하신 거고 이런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국회 좀 들어가셔서 또 우리 남동구에서 아마 생활도 여기서 몇십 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진정으로 남동구를 위하는 이런 일을 해야지 뭐 4년마다 가고 오고 이런 사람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또 남동구가 낙하산 공수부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유, 예, 좋으신 말씀입니다.
예,
저도 많이 그런 걸 느끼지요. 우리 지역은 우리 지역에 거주하고 우리 지역의 주민과 함께 호흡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 지역 형태나 실태를 잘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런데 그동안에 저희 자유한국당 잘못한 거 있습니다.
예,
거주하고 있지 않는 외지에서 전략 공천이라고 그래가지고 내려 뽑는 이런 일들이 저희들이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는 아마 그런 일들은 당에서도 안 할 걸로 보고요. 남동구를 잘하는 제가 여러분들의 선발이 돼서 열심히 심부름하는 이런 국회의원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이 기회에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지금 대한민국을 보면 아마 뭐 총체적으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많은 문제점이 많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조금 더 변화시키려면 좀 남동구에서부터 변화시켜서 또 남동구가 변하면 인천이 좀 변합니다. 인천이 변했을 때 대한민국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바람을 남동구에서부터 일으켜서 남동구에서 큰 바람을 일으켜 주시기를 간곡하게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서민복지위원장을 맡고 있는 우리 한민수 위원장, 그리고 전 남동구 구의 의장을 역임하신 우리 한민수 전 의장님과 인천 지역의 현안을 좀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우리 구의 의원과 또는 우리 지역에서 덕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종종 모시고 저희들이 대화를 나눠서 서민복지와 우리 주민이 안전하고 정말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것이 뭔지 좀 더 깊이 저희들이 살펴보고 또 대화를 나누고 보완하고 그렇게 해서 준비하는 국회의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